정글 남궁수 순당무 mid 상원여 수잇. 정글 빼고 다 랜덤 pick 할까?
랜덤? 랜덤 CK 하든가.
랜덤을 안 하면 mid top은 뭐 말파, 오른 냄새 심하게 나. 이거 유충 싸움 할 생각 하지마. 위로 올라가면 난리 난다 이거.
<laughs>
했던 챔피언 안됨.
아, 오케이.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이해했죠?
내가 알던 지옥의 피오리스의 그 담배 피던 그 냄새가 안 나네요 지금 좀 살짝.
그러니까 아, 좆됐다. 잠깐만.
아, 지지.
깔끔하잖아.
어, 아파.
뿡.
어? 아, 이거 키는 게 아니구나.
그 cool time 동안 닫지마.
Slow push.
<laughs> 어, 눈 와. 누군가 딸핀가 봐.
야,
어, 눈 온다.
어우야 미안하다.
아니 또!
아,
아 진짜 시계 쳐달고 오지 말라고 옆으로.
아우 오케이, 아우 미안하다. 야, 나 호응할 준비해라 여기 오면. 호응할 준비 오면.
없어 용 쳐줘 얘들아.
아, 씨발. 아, 너무 수상한데?
너무 수상한가? 오케이.
너무 수상.
아 이 새끼 그냥
이거 할게.
니달리 온다.
죽이고 싶네.
야, 아무것도 없다. 간다 이거.
어때, 방금 콤보?
숙련.
<clears throat>
아니 그냥 둘 다 숙련도 최악인데?
아뚱, 흑구, 맛종욱, 토끼나, 미쓰리, 블루,
1고
자.
셋!
하나, 둘, 소라카.
오, 리신.
셋.
아, 뭔 애니야 씨.
와, 좋댔다, 님들.
이경민 불만식 뿌리.
와!
나이스, 뭐야?
오.
오케이, top은 신경 쓰지 마. 서로 죽이고 죽이는 싸움이야.
top은 어차피 이거 없냐 없어 저거.
오케이.
top갱 온다 헤카림.
지금은 못 가요, 저는.
징하게 부르는구나.
징하게 부르는 게 아니라 민교씨, 아래에서 위로 <laughs> 올려서, 근데 솔킬 따 있어서 윗개를 먹어야 될 타이밍이라 윗개 먹으면서 오신 거고요.
솔킬은 제가 먼저 땄고요.
근데 윗개가 나오기 전에 따신 거고요.
이번엔 리신이 턴이 빠르겠죠 위쪽으로.
아니 왜 이렇게 버벅여 이거 씨발.
갈게요. 바로 요청할게요.
제라스 노플이고.
피오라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시는 요청.
야, 좀만 기다려봐. 나 이거 라인 먹어야 된다 이번에.
내 피가 많이 없으시네.
유충은 뭐 저 없이 하세요.
네?
예?
여기 먼저 올래?
Bottom 미아, bottom 미아.
아, 이겼다. 해봐. 해주잖아.
Nice.
나이스. 그래 이거야.
나요!
나이스!
먼저 오면 이겨. 먼저 오면.
<laughs>
아, 근데 레나타의 일라오이 나중에 무섭긴 한데.
빨리 가자. 이 쓰고 앞으로 가서 궁.
일단 공 맞춰놨다.
응?
얘 노플.
어? 저게
잡았어요.
Nice.
이러죠?
해볼까? 어?
어.
예?
잘가. 까비.
Nice try.
아니 템 뜨면 이겨.
Nice try.
템 뜨면. 근데 이거 수야님의 ward로 내가 일라오이 잡아보겠어.
성장 매우 잘하는. 와!
어? 어?
패왕색 패기 약간 이런 느낌인데?
내가 죽여주려 했는데. top 차이 지리게 내주고 있다 얘들아. 전령도 주고 싶진 않네요. 전령하고 싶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민교님.
전령하고 싶네요. 전령하고 싶네요.
1200 강타 만들고 가는 거예요, 민교님. 민교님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전령 치는 중.
수야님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같이 object 치기.
오케이. <laughs> 하자, 하자.
쪽으로 붙는 중.
야, 하자 이거.
나 없는 거야 너네끼리.
아.
야, 얘 차, 얘 차, 얘 차. 때려 잡아.
야, mid에 궁.
근데 이거는
아, 심장 아픈 플레이 하신다 수야님.
<laughs> 아니, 이거는
네.
플러스 노궁.
아시잖아요.
여기 세, 여기 에카림.
잡았어요.
야, 제리야, 야, 제리야.
이거는 근데 고수라면은 알아.
너 고수다, 제리야. 제리가 고수네. 그 상대는 저 tier라 풀 안 써도 쫄아서 풀 쓰긴 해요.
야, 빠져, 너 빠져.
오케이?
그래요?
아.
예. 애니 풀고.
많이 많이.
아, 기다려, 그냥 오면 할게, 오면. 잠깐만.
아.
야, 애부터 죽여야 되는데, 얘들아. 예, 점사해야 돼. 아이고, 스턴을 씨부래.
아, 몰라, 뭐야, 뒤에.
너네, 야, 와.
이거 빨렸다.
와.
레나타랑 지금.
와, 애니, 와, 애니야. 야, 애니야, 잘했다, 결국.
어, 다 개핀데?
애니야,
야,
와우!
잘했다. 애니야,
애니
일로 와, 이 새끼야.
잠깐 티버 좀 쓸게.
<laughs> 애니 티버 있다면.
일로 와.
티버 좀 쓸게.
지렸다.
티버 써봐, 티버 써. 내 친구 써. 내 프라이 친구야.
<laughs>
내 프라이 친구 따라가는 중.
그래.
내 프라이 친구 어때?
아, 불안친 거 존나.
내 프라이 친구 어때?
끄는 거 조심. 아니, 끄는 거 빠짐. 야, 궁 되면 말해.
나 내려갈게.
그 일라오이 커트.
가버려.
싸우면 이겨요.
카투.
일로 와, 이 새끼야.
나이스.
들어가.
카투.
나이스.
나이스. 아, 원딜만 바뀌었네.
Bottom만 바뀐 거 아니야?
아, 정글이 또 수야님이네.
<laughs> 민교님.
교육 이제 확실히 되셨죠?
아, 네. 저 목줄 잡혔어요.
허걱.
끝까지 가면 안녕 교양대.
셋.
둘, 셋.
아, 좆됐다, 얘들아.
아, 나 근데 큰일 났다.
야, 윙윙 떴다. 근데 오늘 두 번째라 아까보단 잘할 수 있어요.
응.
근데 혹시 사이온인데도 top 게임 안 해주면은 막.
탑게임 하지마.
아이!
분명.
자살할게. 야, 리씨 간다.
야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분명 생색낼 게 분명해서 제발 하지 말아줘.
아니야.
아니, 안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받아, 받아. 가만히 있어.
야, 안 받아, 안 받아.
야,
나 이제 나
<laughs> 꺼져.
미친놈이야,
내 정글에서 나가.
왔어, 나 왔어.
내 정글에서 나가.
나 이제 왔어.
부럽다. 나도 이런 top이랑 하고 싶다.
씨발. 벌써부터, 벌써부터.
와, 횡백 지린다.
그냥 가. 누군가 딸피야.
우리 그냥 받아 먹자.
그래? 상대.
쩔수다, 이거.
야.
와.
그 적블루 쪽 해도 되긴 해.
해볼까? 르블랑 와볼래?
어, 해봐, 이거.
우리
나가는 중.
미드 땄어, 얘들아.
나이스.
어, 맞짱 떠, 맞짱 떠.
나이스.
나이스.
야, 이 누나 QW를 할 줄 모르는데 그거?
사람 아니야.
사람 새끼 아니다. 짐승이다 그거.
일단 Q 한번 피했고.
나이스.
Q, Q, Q 돼?
Q 없어, Q 없어요!
Q 몇이야?
아하! 블루에 죽었어, 미친!
까비. 야, 종우가, 너 안 오냐?
갈게.
얘 노플, 노플.
아, 씨발, 잡아.
내가
나이스.
갈게, 이제.
캐리할게.
개새끼 아까 오라 그랬지.
내가 캐리할게 이 새끼들아. 자, 위에 핑하로 바뀌었고.
응, 안녕,
르블랑님.
얘네,
씹둥이. 야, 르블랑님 여기 싸울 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킬 다 뺐습니다, 저한테.
갈게요.
얘네가 그거라네.
가는 중.
예, 싸우세요. 싸우세요.
여기, 여기. W E E
R, E.
20초예요.
E.
기다려봐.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얘 보자.
조심해, 언니.
저 피가 좀 없어서
응?
Q 돌면 해.
네, 잡았고요.
1초거든요.
가는 중이요.
내가 맞아줄게. Q 돌면 해, Q 돌면.
어흥.
우리 안 죽기만 하면 돼.
맞아, 우리 안 죽기만 하면 돼.
우리 안
잡아.
네,
죽기만 하면 돼.
위에서
끝났어요.
여기서 해줘.
아, 워홍님이 이게 진짜 개새끼네.
개새끼로 빙의하지 말라니깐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밀려올 것 같아요. 이제 밀려와요. 나중에 오세요.
네.
다 이거 뛰면 캐. 얘 쿨도 없음.
아오!
Bottom 그냥 받아 먹어. 어차피 라인 당겨지는 거니까.
네, 저희 받아 먹으면 되잖아요.
루시안 노궁, 루시안 노궁.
가자. 아니, 선 공포는 무슨.
가자.
이거 진짜
이거 받아서 먹으면 집 가면
각 잡아, 각 잡아.
개새끼시네, 워잉이.
우리 마나 없다, 근데.
아.
그냥 받아서 먹고 가.
저 근데 서영이에요.
아.
아니, 근데 선 공포는 무슨.
상대팀도 이제 집 갈 것 같아.
어윙 스케줄 아시나 보다. 보였어요?
예, 그럼요.
아, 보이는구나.
일단
케넨이 먹던 바위게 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귀염둥이 캐넨.
어, 이거 다이브?
다이브?
아이, 나 가능하긴 해.
Bottom 안 보여요.
Bottom 미려요.
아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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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아, 르블랑 kill 먹어. 나이스, 빼.
잡았어요.
나이스!
카직스 top!
얘 뛰는. 아, top dive다. 씨발.
르블랑의 레전드 top텔?
조까?
르블랑 그거 먹고 top에 텔 찍고 먹어라. 유충하는 중 상대. 유충을 안 먹을 거면 bottom이라도 잡아야 될 텐데. 늦은 거 같긴 한데.
그럼 제가 한번,
말투 너무 상냥하시다. 근데 되게 괜찮.
괜찮죠?
조심.
여기 온다. 여기서 봐야겠다.
자, 볼게, 천천히 볼게.
나 이거 빼볼게, 최대한.
갈게요.
아이고, 죽었다. 얘 노플?
덥석 앙앙앙앙앙앙앙.
잡았어, 이거.
끝! 끝! 끝!
끝.
야, 잡을래?
아, 진짜 할래?
와볼래?
아, 할래?
나 마나 없어.
아, 안 돼. 내가 가자. 빼, 빼, 빼.
아, 할래?
메인 마나 없대?
할래? 할래?
할래? 뭐 해?
난 안 할래.
나도 집에 갈게.
<laughs> 난 안 할래.
진짜.
네, 안 하고 싶은데 모엉님이 이게 또 욕심을, 용을 주더라도 전령은 먹어야 될 텐데.
아니.
타비차도 밀 것 같긴 한데.
아유, 워윅 혼자서 전령 먹으면은 이거 너무 힘들 것
루시안 공주 빠졌고.
아, 제가 쳐드릴게요.
같은데 누가 어디 안
라인만 일단 받고.
아이고, 그게 정글러의 몫인 걸 어쩌스까이?
도와주려나? 아, 아이고 용도 막혔네. 아이고 top 가느라.
욕 먹혔으면 못 도와주겠네. Poking해, poking.
미드가!
가요.
Q, E, T, T. 야, 좀. 아유, W, R, Q, E 빠르게 하고
미드가!
W R W R 뭐?
W로만 돌아가. R로 돌아가지 말고.
W R
그냥 W, R, Q, E, W 해봐.
우리
개새끼 암기 과목하냐?
W R Q E W R Q.
미드 밀어봐.
응.
개새끼 암기 과목하냐?
아우, 강아지 왜 이렇게 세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뚱, 남궁수, 이하린, 토키에나, 미쓰리. 와, 나 정글 시작하고 나서 top갱 진짜 제일 많이 갔어.
와, 빡빡하더라, 빡빡해.
아니, 저 미친놈이 자꾸.
아, 이게 계속 불렀어, 계속.
아, 근데 이거 안녕수야 100% 3렙 풋갱인데.
야, 들어왔어?
애쉬가 뭐야?
치면 이거네?
훅.
No spell?
위에
근데 이득이야, 이득.
그래도 이번엔 좀 참았네.
아, no spell, no spell.
빨리 텔타. 나 가줄게.
아, no spell, no spell. 아, 그냥 너가 혼자 잡을만해. 진짜 막말로.
진짜 막말인데? 나 그라가스 개 못해.
오케이, 그러면 그냥 캠프 돌아야 되고. 이 큐플? 좋은데? Q, 그렇지. 잡았다. 나이스.
는 별로 안 좋은가?
아이,
어?
나이스.
괜찮아.
저 라인 더 할까요?
아.
그냥 올릴까요?
응, bottom 라인 해, bottom 라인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id 살짝 볼게. mid 공 써도 이거 나이스.
여기 와드, 여기.
아니 근데 그라가 top인데 이게 용을 못 갔나?
조졌다.
수야가 top 게임을 할 줄 안다?
예?
여기 바위 있고.
아, 나 가자.
지금 조심?
가는 중.
빨렸거든?
나이스.
와, 세다.
잠깐만 해.
와, 근데 또 끌었어.
여기 두 분.
예.
나이스. 아니, 또 끌었어.
가는 중.
왜 이렇게 잘 끌어?
방송 돈인 거 말해주지. 나도 즐기기. 야!
<laughs>
지금 우리 가는 중.
아.
어, 또 끌어?
또 끌어.
또 끌어?
그니까.
나이스!
다행이다.
아닌 것 같은데.
탑벨 돼?
아니 님들아 top 게임 하자니까 4레벨에 용을 쳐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씨발 말이 됩니까?
용이 의미가 있어 보여?
아이고.
에?
많구나. 너 돈 잃어보면 알 거야.
여기는 아직 교육이 덜 됐네요.
너는
개새끼 마냥 top 가야 되는데.
너 돈 잃어보면 알 거야.
아
김민교, 흑구, 맛종우, 토끼에나, 미쓰리.
노비드님 별풍선 200개 왕.
미리 말한 유충 처음 거 한 개라도 상대 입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박는다. 미리 말했다.
어, 넵.
완전 힘들다. 이거 완전 불멍.
와 3렙 top디네 씨부레.
왜 이리 아파?
그냥 이게 이기는 법인데 게임.
야, 이 개새끼 지금 레드 하고 내레드 시작했잖아.
와, 진짜 퍼킹 진심.
와 자크로 3렙 타보네 씨. 야 나필이야 텔 탈 준비. 나필이 텔!
간다. 갔다. 이거 내가 부탁한다.
네.
가자. 잡아 잡아.
응? 야, 천천히 와봐.
가자 이거.
이거 끝까지 해야 돼, 얘들아. 끝까지 해야 돼.
네. 여기, 여기, 여기.
가 가이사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야, 괜찮아. 간다, 갈 거야.
없어! 이미 공 썼어! 이미 공 썼어!
그래? 되냐 나필이야? 아 이러면
아, 푸차테 공을 써가지고 내가.
끝났다 이러면. 와 자크가 너무 빠르다.
아쉽다요.
자크가.
탑벨 맞아?
정글 이분이랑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